아, 정말 서른다섯 밖에 안 된 분이 하버드 의대 주임 교수예요?
아, 그렇다니까 왜 자꾸 아줌마 시끄럽게 그래?
그럼 그분이 정말 우리 병원에 오시는 거예요, 내일?
아, 그래. 그러니까 저 나 없는 동안에 말이야, 한승원이라는 사람한테 전화 오면은 즉시 나한테 콜해. 응?
네.
음.
야, 근데 참 대단한 사람이다. 응? 그 젊은 나이에 말이야.
아, 그것보다도 그 좋은 조건 다 팽개치고 우리나라 산간벽지에서 봉사활동할 생각을 다 한다는 게 참 음. 존경스럽기까지 하네요.
야, 이거 어떤 사람은 말이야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하는데 이 나 같은 늙은 놈은 그런 거 뭐야 그 모금 운동 하는데 그냥 적당히 이렇게 도와주기만 하니, 야, 이거 한심해 한심해. 아무튼 말이야, 요번에 그 저 뭐야 모금 모금 운동 그 끝날 때까지 우리 저 병원에 있는다고 하니까 선진 의술 요번에 좀 잘들 배우도록 해. 응?
네.
네.
자, 아, 거세요, 거세요. 이기면 열 배, 이기면 열 배. 오천 원, 영만 원 내고 만 원이 십만 원 내고. 누워서 딱 먹다가 체할 수는 있어도 이 장르 절대로 질 수가 없습니다. 아저씨들, 벤처 꿈꾸지 말고 여기다가 걸어봐. 이게 벤처고 이게 바로 재테크야. 에? 자,
한번 합시다.
아저씨, 여기도 기본이라는 게 있지. 여기 기본은 오천 원. 네 장만 더 써요. 에? 자,
형! 형, 단속, 단속, 단속! 뭐? 형! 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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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봐! 이봐요! 이봐요!
아유, 누구는 먹고 살겠다고 복날 개뛰도 뛰어다니는데 언놈은 아침까지 그냥 양복 입고 술 처마시고. 아유.
형, 술 먹은 것 같진 않아.
뭐 임마 안 먹어 임마. 상가집에서 먹었구만. 까만
어디 아픈가 본데 뭐.
야 임마, 야 임마, 너, 너 뭐 하는 거야 임마. 형이 그런 짓 하지 말라 했잖아.
무슨 소리야. 연락처 찾는데. 어? 웬 여권이지?
여권? 줘봐. 한승원?
어. 누구 저 나 찾아온 사람 없나?
네.
예, 없었는데요.
나 찾는 전화도 없었고.
예, 없었어요.
없어요.
이상하다. 아, 열한 시까지 전화한다고 그랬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평소 심장이 안 좋아서.
그 고통 그거 제가 알죠. 저도 단속반들 피해서 하도 뛰다 보니까 심장이 약해져가지고.
제가 지금 괜히 가볼 데가 있어서.
형 어떡하지? 아까 간호사가 빨리 보호자 찾아가지고 수속 밟으라 그랬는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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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땀 흘린 거 아니야 이거? 어? 야, 그 야, 양복 좀 뒤져봐. 어. 아씨.
뭐 여권 말고는 다른 신분증은 없어요.
하필 이상한 사람 골라가지고 참. 이게 뭐야 이거는.
왜?
응?
왜?
봐라. 비록 서해, 서로의 얼굴을 본 적은 없지만은 박사님의 고귀한 뜻을 받들어 저희 모임에서도 오천여만, 오천여만 원의 기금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번만큼은 사양치 마시고 귀국하시는 대로 아래에 적힌 주소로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순풍산부인과 원장 오지명.
오천만 원?
오천만 원.
뭐야 그럼 이 사람이 아까 급하게 가야 될 데가 있다는 게 이 돈 받으러?
주님.
여긴 저 이창훈 선생.
아, 저 이렇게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한 박사님.
예? 박, 박사, 제, 제가요? 아, 워낙 그런 말이 쑥스러워서요.
아이, 이거 젊은 사람이 아, 이 겸손하시구만.
<laughs> 아,
야, 무지하게 겸손해. 에? 야, 아이 겸손해요. <laughs> 그거 이런 말씀드려서 이거 죄송합니다만 이거 아주 모금이 덜 돼서요.
그렇습니까? 그럼 저 일단 지금까지 모금이 된 것만이라도 먼저 좀 주시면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내일까지만 기다리시면 무조건 다 됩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예.
아이고, 꼭 그거 다 안 채워주셔도 되는데.
아, 그리고 저 이거 저 염치 없는 말씀입니다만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말이에요.
예? 아, 저 그때 그, 그,
아, 아, 왜 저 지난번에 그 저희 병원에 나오셔가지고서 의학 상담 해주시기로 했지 않습니까?
아, 아, 그, 그거요? 아, 근데 좀 제가 좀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laughs>
아니, 저 지난번에 보내주신 그 팩스로는 저 스케줄 다 비었다고 하셨는데.
제가요?
예.
예, 그, 그래, 그랬죠? 근데 저 형님 댁에 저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요. <laughs>
아, 형님이라뇨? 아니, 죄송, 죄송하지만 저 고아라고 전 알고 있는데요.
제가요?
예.
아, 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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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형님이세요. <laughs>
아니, 전 난 어려서 그 이민을 가셔가지고 한국엔 아는 사람이 한 분도 안 계시고 그렇다고 제가 지상으로다가 제가 본 거 같은데요.
제가요?
예.
아, 예, 더 이상은 안 되겠네요. 아, 제가 원장님 앞에서 그 아는 척하는 게 쑥스러워서 그랬는데 <laughs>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네요. <laughs> 자, 아유,
이제 병원이라 마땅히 대접할 게 없네요.
아이, 별 말씀. 여기 역전에서 마시는 거에 비하면 제가 기차 여행을 참 좋아하거든요. 역전 자주 갑니다.
아, 예.
<laughs> 예, 예.
아씨, 이거, 이거 말 조심해 진짜. 이거, 이거 큰일 나겠네 진짜.
아, 참, 저기 아이비리그 출신이라고 들었는데 그곳 생활이 어렵진 않으셨어요?
예? 아, 뭐 그냥 그러죠. <laughs> 예.
아이비리그? 아, 이건 또 뭔 리그야? 가만 좀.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 엔비에이 리그. 아, 이거 아닌데.
선생님, 저 라마즈 교실 시간인데요.
아, 그래요? 잠깐 좀 실례하겠습니다.
아, 예, 예, 기꺼이 예. <laughs>
예, 이 선생님, 이백칠 호 환자 vaginal bleeding 있는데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참. 아, 저기 한 선생님, 네. 저 미국에서 라마즈 교실도 운영하시다고 들었는데.
제가요?
아, 저 죄송하지만 저기 저 대신 라마즈 교실 좀 맡아주시겠습니까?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어, 어, 선생님, 처음 와서 그런데 이게 라마즈 호흡인가요? 듣던 거랑 틀린 것 같은데.
그래요? 이게 이게 지금 미국에서 최고로 유행하고 있는 숨쉬기 호흡법인데.
삼십 분마다 출혈 여부 좀 확인해 주세요.
네.
어, 저, 저, 한 박사 되었어.
예, 저 라마즈 교실 하고 계신데요?
어, 그래?
예.
자, 부부는 일심동체. 어? 니 배다 내 배다 따지지 마시고 리듬에 맞춰 구름에 맞춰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자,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떠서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많이 가면 많이 먹고 적게 가면 적게 먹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어, 그래, 철상아. 야, 다행히 아직까지는 안 걸렸다. 어, 그래. 저 돈은 내일이나 받을 것 같아. 어. 그 사람은 아직 아직도? 그래, 저기 내가 병원 다 끝나가니까 내가 금방 갈게. 너 너 너 너 잘 잘 지켜라. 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여기 계셨네.
아, 예.
아, 저 우리 집에 가서 저 저녁이라도 같이 합시다.
제, 제가요? 아, 예, 저 오늘 좀 약속이 좀 있어가지고.
아, 왜 저 지난번에 저 저희 한국에 저 오시면은 저희 집에 방문하기로 한번 했지 않습니까?
제가요?
예, 예.
네, 한 박사님요. 네. 미국에서 사신 분 같지 않아요.
예?
어려서 이민 갔으면은 말이죠. 그 아무래도 언어나 습관이나 이런 게 미국식일 것 같은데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아, 예. 저 한국인의 모습을 잃지 않으려고 꽤 노력을 했습니다. <laughs>
대단도 하시지 그래. 아유.
근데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하버드 의대 주임 교수 자리 그거 저 포기했을 때 그때 심정이 어땠습니까?
주임 교수 제, 제가요?
그거 포기하고 저기 상간벽지로 들어간다는 거 그거 보통 어려운 결심 아니잖아요.
제, 제가요?
네.
야야야, 안 나죠. 꼬치꼬치 깨먹으래.
그래, 여보. 편하게 식사하시고 그냥 가.
아, 알았어. 딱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저기 주임 교수 하시고 그러려면 공부 무지하게 해야 되지만 혹시 저 취미생활 같은 거 따로 없었습니까?
예. 아, 예. 저 장기를 즐겨두는 편입니다.
어머, 저, 장기요?
예. 고국을 그리워하면서.
아, 야. 아, 이제 그럼요. 이따 식사 끝난 다음에 우리 말란 김에 한수 듣까요?
장기요.
어, 그래요.
아, 예.
예, 예. 장이야, 외통입니다.
아, 또 좋네요.
외통이죠.
참.
아야야, 그만 받아. 그 육천에 땄어.
아, 예, 예, 아닙니다. 이거 돈 계산은 확실하게 해야죠. 자,
적당히 풀어줬으니까 이제 슬슬 걷어들여 볼까? <laughs> 본능이 꿈틀거린다.
저기요, 뭐 저기 큰 게임 한 판 할까요?
아, 그게 왕게 왕게임이요?
왕게임.
아, 좋죠. 아, 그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그거.
아, 좋기는 저 그냥 저 저 우리 한 박사 저 쉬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저 저 저 한 박사 너 저 저 오신 지 얼마 안 됐어. 저 시차도 문제 있고 저 좀 쉬어야 돼 빨리. 그만해.
제가요?
아, 아 이거 억지로 참는 게 걸렸네요. <laughs> 저기 그럼 다음에 하시죠.
네?
아, 이거 진짜 미안합니다. 이게 오늘까지 꼭 해놓으라고 그랬는데 그 저 몇 사람들이 내일까지 좀 기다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아니요, 저, 저 그분들 거는 그냥 관두고요. 일단 지금까지 이렇게 거둔 것만 어떻게 좀 먼저.
아니 아니 안 됩니다. 저 그랬다가 그 사람들 빼놨다가 나중에 큰일 납니다. 안 됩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이대로 가다가 내가 난리가 나요, 내가.
저 원장님, 수술 준비 다 됐는데요. 아, 오늘 제 수술 옵저버 해주기로 하셨잖아요.
아, 그래. 아, 참, 저, 아, 저, 저 박사님 죄송합니다만 우리 저 이 선생 수술하는데 옵저버 좀 해주시겠습니까?
제가요?
그래 주실래요?
아니, 저 오늘 수술 받을 사람은 누굽니까? 아니, 왜 제왕절개 수술을 받으려고 그러세요? 그냥 자연분만 하세요, 자연분만. 그게 싸게 먹혀요.
그래도 너무 무섭고, 아니, 제가 몸이 너무 허약해서.
저희 어머님은요, 키가 백사십팔에 사십이 킬로그램셨는데 저를 비롯해서 아들, 딸 안 가리고 여덟 낳고 지금 정정하세요. 예? 용기를 잃지 마세요. 어머님은 위대합니다. 예?
그래도.
임산부님, 임산부님은 임산부님의 아이가 세상에서 처음으로 흉측한 칼날을 보길 원합니까?
네?
우리나라에 갈수록 폭력이 성행하는 게 바로 최초로 바라본 그 흉측한 칼이 뇌리에 박혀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십시오.
자, 준비 다 되셨어요?
저, 저기 선생님, 저 자연분만 할래요.
예?
저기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예.
제가 그냥 금방 가서 내 받아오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그런 말씀은 다 하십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선생님. 예.
예, 예, 예.
원장님 금방 오실 거예요.
아, 예, 예. <laughs> 예. 예, 여보세요?
형, 나 찰상인데.
야, 임마.
저 실례합니다.
예.
야, 임마 내가 전화하지 말라 그랬잖아.
형 큰일 났어. 그 사람이 없어졌어.
뭐? 뭐?
누구신데?
오지명 원장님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만 제가 오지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한승원입니다.
누구요?
아씨, 이거 뭐 아직 안 온 거야, 온 거야 이거 참.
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분이 진짜 한승원 씨라뇨.
그럼 뭡니까? 여기 와 있던 그 사람이 사기꾼이란 말입니까?
한 박사! 아니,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가요?
아, 예, 저 자, 잠깐
아, 저 이따가 끝나고 와요. 예? 나하고 장기 한판 씁시다.
어, 빨리빨리 좀 두세요.
아니 세상에 이런 날강도 같은 놈이 어딨어?
아우 세상에 하마터면 생돈 오천만 원.
아.
생각만 해도 아주 끔찍하다 정말.
아.
여보 왜 그래?
아.
왜 그래? 괜찮아?
아.
아야 됐어 됐어. 피해본 거 없으니까 더 이상 저 소, 소란 피우지 마.
아, 내 돈 이십만 원. 아이고, 내 돈 이십만 원. 아이고, 내 돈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아이고.